밤, 여기 우주 같네요, 뭔가. 여러분들 그런 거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 엘이디 봉이 어딜 가나 제일 환하게 비추는 것 같네요. 네, 아, 조명이 따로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사실은. 네, 그렇지 않나요, 멤버들?
아니, 조명은 솔직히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아, 조명은 좀 필요하고. 역시 조명이 없으면 사실.
네, 약간 좀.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세훈 씨께서는 또 얼마 있다가 또 독고
아, 그렇죠.
독을 바른 북.
웹, 웹뮤비죠?
그 북을 그 북소리를 들으며 모두
웹뮤비가 공개되는데,
네, 웹무비고요.
네.
칠 일날 나온대요.
아,
아,
쉬는 날?
칠 일 날.
아, 칠 일 날?
네, 네.
독을 바른 북.
저기 사이트도 언급해도 되나요?
인이어를, 네. 아,
아, 예, 예, 예.
예, 예.
하세요, 하세요.
옥수수랑요.
수염차요?
카카오에 나온대요. 많이 봐주세요.
아.
독을 바른 북.
네, 좋습니다.
네, 사실 이제 또 마지막 곡 한 곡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아유, 여러분들 많이 아쉬워하시네요.
네.
사실 오래 기다렸는데 이렇게 네 곡밖에 안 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죠? 하지만 저희가 또 끝나고 오늘, 어, 뭔가를 또 하러 가야 돼가지고 네, 오늘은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알겠죠? 빨리 준비하러 다음 곡 할까요?
아니요.
네, 여기서 희비가 엇갈리죠. 네, 여기서 사실 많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네, 네라고 해야 될지 아니라고 해야 될지.
네.
하지만 저희는 해야 되니까 일단 무대, 본 무대로 돌아가서. 네.
마지막.
야, 오늘 굉장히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 거의 한, 한 십만 거의 다 되게 <laughs> 오신 것 같아요. 또 엑소 여러분들이 또 오래 기다리셔가지고 저기 뒤에까지 또 한 십만 이 가정이 또 인원이 또 여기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네. 네.
엄청나네요.
자리를 가득 메워두고 계십니다.
네, 좋습니다.
네.
그래도 다행히도 날씨가 좀 많이 풀렸어요.
선선해요, 선선해요.
네.
추우니까 꼭 외투 입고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기 전에, 어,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고 싶은 말은 정말 보고 싶었다라는 말씀, 보고 싶었고, 어, 항상 고맙고, 그리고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우.
우리 엑소엘 사랑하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어, 이제 마지막 곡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에게 힘을 드릴 수 있는 노래죠.
네.
파워 들려드리면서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엑소였습니다. 와, 감사합니다.